오늘 그래서 본문 말씀은요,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제가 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눈으로 보시고요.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들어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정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가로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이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하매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얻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수태하지 못한다 하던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네. 오늘 제목은요, 성탄의 능력이 임하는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아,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성탄의 능력이 임하는 순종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여러분 떠오르시나요? 기쁨, 평화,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카드 같은 거 보면은 이런 이제 그림들도 있고요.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사할 때도 메리 크리스마스, 기쁜 크리스마스, 여기 카드처럼 눈 덮인 크리스마스의 배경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캘리포니아는 그런 일이 없지만 화이트 크리스마스 기대하잖아요. 그 모두 평화를 뜻하죠. 평화. 이 사진 그 그림을 보면 뭔가 평화로운 좀 마음이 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크리스마스만 하면 우리는 어떤 이미지에 고정되어 있느냐면 기쁨과 평화라는 이미지로 이렇게 고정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과연 그 첫 번째 크리스마스도 그랬냐라는 것이에요. 첫 번째 크리스마스. 첫 번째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날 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 읽었지만 마리아의 분위기가 그랬냐라는 것이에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가. 오늘 말씀 삼십 절에 보면요, 이렇게 얘기하죠. 천사가 가로되 마리아야 무서워 말라. 첫 번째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마리아한테 무서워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리아는 이 첫 번째 크리스마스를 맞을 때 놀라고 두려워하는 분위기였어요. 지금같이 저런 분위기가 아니었죠.
여러분, 우리가 사실 예수님을 믿을 때도 이 비슷한 분위기가 있다고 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라고 여러분 믿으세요? 맞습니다. 예수님 믿으면요. 그리고 예수님 만나면 우리는 참된 기쁨이 있고 평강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더 고달픔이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성경에도 보면요, 시므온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아기 예수님을 성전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때에 그 시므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근데 좋은 것만은 아닌 그러한 분위기를 첫 번째 크리스마스는 볼 수 있어요. 칼이 마음을 찌를 것이다. 무지 고생하고 그리고 마음 아프고 힘들 거다. 그 아기 예수가 태어난 일로 내가 힘들 거야. 그 얘기가 첫 번째 크리스마스 분위기 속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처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처녀가, 처녀는 버진이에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정말 황당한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여러분 하셨다 할지라도 우리는 세상에서 사람들과 살아야 되잖아요. 사람들과 함께 살 때 이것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까? 그래서 삼십사 절에 마리아도 말했잖아요. 그렇죠? 황당했는지, 아니 저는 남자도 알지 못하는데, 남자도 알지 못했다는 건 남자랑 데이트도 한번 해보지 않고 잠자리 하지 않았는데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마리아도 황당한 거예요. 그때 천사가 하는 말이 삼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하신 일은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하나님이 하면 돼. 이렇게 천사가 그 마리아한테 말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하시면 다 되긴 하지만 사실 이것이 여러분 기쁨이 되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걱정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죠? 마리아는 걱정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여러분 마리아의 인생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능력 주세요. 다 좋습니다. 되게 좋은 거잖아요. 물론 기쁘고 승리할 것이에요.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걱정하지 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심과 어려움이 닥칠 것이라는 아픔들이 있다는 것이 아픔들이. 지금 마리아 그런 거 아닙니까? 먼저 어떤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오해와 misunderstanding, 오해와 공격이 있다. 공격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마리아도 그랬잖아요. 마리아, 여러분 요셉, 요셉은 마리아의 이제 남편이 될 피앙세 아닙니까? 모두 힘들지 않았겠어요? 요셉은 여러분 배신감 느꼈겠죠. 그렇죠? 야, 나랑 잠자리도 하자는데 아기를 임신했어? 물론 성령께서 요셉에게도 가셔서 깨닫게 해주셨지만은 뭐 아무리 말씀을 들었어도 긴가민가 하면서 어려워하지 않았겠습니까? 쉽지 않았겠죠. 거기다 마리아는 말할 것도 없을 것이에요. 당시는 폐쇄적인 사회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결속력 있는 사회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율법 속으로 보면 간음한 여자들은 어떻게 해요? 돌로 쳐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기죠, 위기. 이게 발견되면. 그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결속력이 강한 사회였기 때문에 쫓겨날 위기에 있는 것이죠. 그 사회에서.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고달픈 인생인 거죠. 고달픈 인생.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마리아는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도 두 가지 종류의 기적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육 개월 전에 누가 태어나냐면 세례요한이 태어나죠. 세례요한이 먼저 임신합니다. 세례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도 세례요한을 임신하게 돼요. 아주 늙어서 임신합니다. 그것도 아주 늙어서 나이가 많은데. 마리아가 임신하기 육 개월 전에 엘리사벳이 John Baptist를 pregnant 임신하게 되죠. 그것도 기적이에요. 엘리사벳은 나이가 너무 많아서 <clears throat> 아이를 가질 수 없었는데 기적적으로 아이를 가지게 되죠. 엘리사벳도 임신했어요. 그리고 마리아도 임신한 것입니다. 둘 다 기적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엘리사벳이 임신한 기적은 아주 기쁜 기적이죠. 축하합니다. 그죠? 임신 축하했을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다. 너희들이 이 많은 나이 가운데서도 임신했다니 대단하다. 그런데요, 어떤 기적이 있어요? 마리아와 같은 기적이 있어요. 애매해요. 여러분, 처녀가 임신했습니다. 누가 축하해 줍니까? 그렇죠? 축하해 줄 사람이 누가 있어요? 기적인데도 알리기도 뭐하고 애매합니다. 오히려 숨겨야 돼요. 그렇죠? 축하받을 수가 없, 애매모호한 그런 또 기적이 있다라는 하나님 안에서. 그렇죠? 축하해주는 기적이 있는가 하면 말을 못하는 기적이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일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여러분, 성도들은요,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우리가 따르다 보면은 기쁜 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고달픈 일도 동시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뭐요? 우리가 말씀 붙들고 나가야 한다라는 각오를 성탄절에 해야 돼요. 그렇죠? 마리아처럼. 마리아처럼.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삶에 임하시면 그냥 우리는요, 보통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달픔이 있어요. 말씀대로 순종하면 기쁨도 있지만은 고달픔도 각오해야 되는 거예요. 각오. 내가 좋은 대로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말씀이 성령이 임하면은. 여러분, 어제 저희가 우리 귀한 우리 또 청년들이랑 같이 Berry Middle School 가서 아이들 스물여덟 명과 함께 찬양하고 복음 전하고 선물도 주고 축복해주고 왔습니다. 정말 기쁘고 행복했어요. 그런데 동시에 이런 거 준비하려면은 뭐 저녁에 저희가 모여서 찬양도 맞춰봤고요. 또 말씀을 전하는 형제 자매들 보니까 미리 또 막 만나고 줌으로 미팅하고 어떻게 말씀을 전할까 머리를 싸매고 피피티, 파워포인트도 만들어가면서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모임하기 한 삼십 분 전에요. 파워포인트를 최종본을 보내는데 그 형제가 세 번을 바꿔서 또 보내고 또 바꿔서 또 보내고 세 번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일을 보면서 너무 기쁜 일이지만 쉽지만은 않은 거예요. 저절로 되는 것이 없죠. 그거 했다고 누가 알아줍니까? 알아주는 일도 아니에요.
여러분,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자 하면은 고달프고 어려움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뭐죠? 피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그 말씀에 부딪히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려움이 있으면 자꾸 합리화시킵니다. 그렇죠? 부딪혀야 하는 일이 일어나는데 그렇지 않고 합리화시킬 때가 많아요. 쉽게 쉽게. 그래서 말씀이 왔을 때의 쉬운 길, 내가 원하는 거, 그렇게 할 때 너무 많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요즘 여러분 만약에 지금 이 시간 이천이십이 이 시간에 진짜 성령께서 잉태하시고 지금 예수님이 태어난 것과 똑같은 세팅이 벌어졌다고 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태어난다고 한번 해보자고요. 그냥 세팅을. 그럼 과연 예수님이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이건 굉장히 큰 난제라고 생각해요. 우리는요, 내가 알아서 합리화시키고 알아서 피할 길을 찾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면 우리는 어떤 부모가 있습니다. 부모가 있는데 자기 딸이 있어요. 딸이 있는데 처녀가 임신했어요. 딸인데 처녀인데 임신했다고 해요. 여러분, 그러면 그 부모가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수치스럽죠. 그렇죠? 도대체 이게 어떻게 해서 임신한 거야? 명예가 실추된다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너 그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야 도대체? 어? 누구랑 잠자리를 했길래 임신했어? 이렇게 물어보지 않겠어요? 근데 아버지 누군지 모른대요. 그 딸내미가. 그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십중팔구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병원 가자 그러지 않겠어요? 병원 가자. 거기다가 성령이 잉태할 것이라고 말해줬어요. 말씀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라고 그 자기 딸이 얘기했다면은 어디 데려가겠습니까? 정신과 데려가요. 정신과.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현대사회는요, 이러한 일이 세팅이 되면 두 가지로 처리할 거예요. 조현병이라고 그래서 정신분열증. 너는 정신분열증. 아니면은 병원 가서 낙태하든지. 최대한 인간적인 배려를 해주는 것이고 인간적인 합리와 인간적인 돌파구를 찾겠죠. 그래서 만약 이러한 일이 되어지면 예수님의 탄생은 불가능한 일이 되어지고 말지 않겠어요? 이루어질 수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건 불가능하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리아만 이해가 된 것이 되지 않았던 것이 아니에요. 저희들도요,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이와 비슷한 일들이 분명히 벌어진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설명할 수가 없어. 이해할 수도 없고 납득할 수도 없고 막 당황스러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벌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때로는요, 우리의 삶 속에 모순 같은 것이 이루어질 때는 머리로 막 신경 쓰고 이걸 해석하고 어떻게 합리화시키고 어떻게 이것을 해석할 것인가 할 것이 아니라 머리에서 모순을 해결하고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먼저 순종을 통해서 부딪히면 삶을 통해서 그 모순을 해소해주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마리아의 삶을 통해서도 알 수 있죠.
우리는 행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고 어, 그리고 해석하고 이 모순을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죠. 머릿속으로. 그리고 해결이 안 되면 행동을 안 하니까 순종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는, 그것이 바로 성탄절에도 그와 비슷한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성탄 메시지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모순에 대한 마리아의 해답이 무엇이었죠? 삼십팔 절에 말하죠. 저는 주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리. 머리로 생각하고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마리아는 아멘하지 못했죠. 이루어지지 못. 그냥 말씀대로 부딪히겠다는 거예요. 부딪히겠다. 그렇죠? 순종하겠다. 부딪히겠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자세를 이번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된다고 믿습니다. 부딪히겠습니다. 부딪히겠습니다. 이해가 안 되더라도 부딪혀서 해결되어지는 그런 케이스들이 또 성경에 몇 가지가 있죠. 제가 한 가지만 소개를 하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다니엘과 세 친구라는 이야기가 구약에 있어요. Old Testament. 그렇죠? 다니엘과 세 친구. 그런데 그 당시에 왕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이었어요. 근데 그 왕이 저렇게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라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여러분 저 시대에 왕의 한 명령에 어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절 안 하면은 어떻게 된다? 뜨거운 불 속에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려준다라는 보장도 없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이거 핍박이거든요. 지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우리들은 합리화시킬 수 있겠죠? 야, 내가 뭐 하나님 부인하는 것도 아니고 그 앞에 가서 잠깐 이렇게 인사하고 마음으로는 나 하나님 믿는 거 아시죠? 이렇게 뭐 얘기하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그거 가지고 야, 너 정말 못됐다. 어떻게 분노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그렇죠? 하나님께 그것 때문에. 왜냐하면 성경에도 보면 숨어서 막 신앙생활 했던 사람들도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니엘과 세, 다니엘의 그 세 친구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부딪혔다라는 거예요. 말씀에 부딪혔다. 그 모순을 합리화시키지 않고 그냥 부딪혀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당시에 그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 열받았잖아요. 그래서 맹렬히 타는 불을 일곱 배나 더 뜨겁게 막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저 친구들을 데려가는 사람들이 불타 죽었잖아요. 뜨거워가지고. 근데 너무 뜨겁게 해가지고 막. 거기다가 왕이 물어봅니다. 그 친구들한테. 내가 너희들 정말 사랑하는데 절 정말 안 할래? 정말 절 좀 좀 하면 안 되겠니? 그랬더니 그들이 뭐라고 대답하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고 전 대답할 필요도 없습니다. 대답할 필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고. 어떻게 보면 좀 이 왕에게 약간 불경스러운 말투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주 유명한 말이 나오잖아요. 그리 아니하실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지 않아도 우린 절 안 할 것입니다. 부딪혀버리죠. 그렇죠? 그리고 난 다음에 불 속에 느부갓네살이 집어넣었잖아요. 그렇죠? 집어넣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어요? 저런 느부갓네살의 그 물속을 보니까 묶인 것이 묶여서 분명히 결박시켜서 집어넣었는데 이 묶인 게 풀린 거예요. 풀린 게 보이고, 그리고 그 안에 보니까 세 사람이 들어갔었는데 네 명이 있는 것이, 네 사람이 보이는 것이. 그걸 그러면서 그 느부갓네살이 궁금해서 물었잖아요. 야, 분명히 세 명을 결박해서 집어넣었는데 왜 결박이 풀어진 네 명이 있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네 번째가 누굽니까? 네 번째 사람이. 이 느부갓네살 왕이 스스로 고백해요. 저는 하나님의 아들과 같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바로 예수님 아니에요? 구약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 아닙니까? 예수님이 함께해 주신 것이죠. 불 속에서 예수님이 함께해 주시는 체험을 그들이 한 것이고, 그 길은 바로 불 속에 들어가야지만이 예수님이 함께 하신 걸 경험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냥 부딪혔다라는 것이에요. 합리화시켜가지고 피하고 피하면은 이런 역사는 일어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이번 성탄의 능력을 맞이하려고 하면은 무대포로 아무거나 부딪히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하신 내용 붙들고 그냥 가라 하면은 모순 같아도 이해되지 않아도 부딪히면은 그 안에 예수님이 역사한다는 것이잖아요. 그것을 지금 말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불 가운데서 구원받게 되고 세상 사람들이 도저히 이해 못할 정도의 놀라운 깨우침, 변화의 능력들이 그 안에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뭐예요? 이게 기독교예요. 이게 기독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성탄의 능력, 마리아를 생각하면서 우리도 체험해야 된다. 그냥 앉아서 영영광 찬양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마리아처럼 모순적인 상황을 가지고, 그렇죠? 그냥 부딪히는 겁니다. 합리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네, 알겠습니다 하고 한번 부딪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기저기서 폭발음이 벌어진다. 이것이 뭐예요? 이것이 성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이다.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와 또 제가 이제 한 가지 더 예가 있는데 이거 넘어갈게요. 바울도 마찬가지. 바울도 그런 비슷한 예를 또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은요, 잘 보면 그냥 이렇게 말씀 붙들고 때로는 이해되지 않아도 무대포로 밀고 나가는 사람들이 때로는 보면 더 잘 믿는 것 같아요. 그런데 유난히 감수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 감수성. 예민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한국말로 감이 촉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감이나 촉이 발달한 사람들. 그런데 이런 사람들 보면 예수를 잘 믿을 것 같지만은 자기의 감과 촉이 너무 발달해가지고요, 그거를 따라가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때로는 미련 곰탱이처럼 보이고, 아, 왜 이렇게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그런데 보면은 맨 마지막에 그 사람이 꼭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 보면 자신의 감과 촉이 없어요. 그걸 믿으려고 하자. 근데 어떤 사람 자신의 감과 촉을 너무 믿어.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우리가 잘 믿고자 하면은 이 감과 촉을 죽여야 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말씀 앞에서. 그렇지 않으면 맨날 내 감이 좋을 때, 촉이 좋을 때, 감성이 예민해가지고 up했다, 다운됐다, up했다, 이랬다, 저랬다. 그러면서 나중에는 우울해지는 거 아닙니까? 우울해지는 거. 그렇죠? 여러분, 자신의 감과 촉을 너무 믿기 때문에 우울해지는 거예요. 우울해지는 거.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도 되는 겁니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 감을 믿고 촉을 믿는 겁니까? 그런 사람들 보면 자기가 왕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왕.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편해야 돼. 자기가 기준이 돼서 심지어는 내가 불안하면 남들까지도 가만두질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안 되면 남들도 안 되는 거야. 자기가 싫으면 자기만 안 가면 되는데 남들도 못 가게 합니다. 결국 그런 사람이 독재자 되는 거죠. 독재자. 그러니까 자기 인생만 맞추는, 망치는 것이 아니라 주변도 망쳐버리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과 촉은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여러분, 바울도, 신약에 나온 바울도 사실은 자신의 감과 촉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굉장히 똑똑했지만 감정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결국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나의 감과 촉을 믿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는 것을 배우기 시작한 것, 그 비결을 배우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성숙인 거예요. 성숙. 여러분, 그래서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우리의 의사결정의 최고의 힘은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게 그냥 어떤 허공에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의사결정, 내가 뭘 결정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스탠다드야. 그게 예수 믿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탄의 능력은 성탄의 능력같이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성탄의 능력같이 살아야 한다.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해요? 내가 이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만드신다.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머릿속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예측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은요, 내가 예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말씀대로 됩니다. 말씀대로. 인생은 말씀대로 되기 때문에 감이나 촉이나 예상이나 그냥 예측으로 가면은 세상 일과 똑같아지는 거죠. 그렇죠? 크리스찬이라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아무것도 똑같아요. 세상 사람 다 그렇게 하니까. 아무런 능력도 없고 여전히 근심하고 걱정하고 두려움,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여전히 내 감과 내 촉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마리아와 같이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만 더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그것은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우리 성도들이 이 마리아처럼 이 세상 속에서 말씀으로 부딪히면서 들어가기를 원하실까라는 것이에요. 왜 원하실까? 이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이라고 그러잖아요. Incarnation. 그렇죠? Incarnation. 그렇죠? 그 목적과 똑같은 것이에요. 똑같은 것. 우리 성도들이 오늘도 우리가 예배 드립니다. 예배만 드리고 세상에서 부딪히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가만히 있으면. 그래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가족들도 만나는 것이고요. 친구들도 만나고 직장에서 사람들도 만나고 만나서 부딪히는 일이 있는 일을 통하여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오래 믿는 사람일수록 어때요? 듣는 거에만 익숙해졌어. 이 듣는 거에만. 그래서 어떻게 해요? 굉장히 평화로워지려고 합니다. 평화로워지려고. 꼭 크리스마스 카드에 나오는 배경과 같은 모습이죠. 자기 기쁨만 있어요. 자기 기쁨만. 그거는 성탄의 마리아의 모습과는 전혀 다르죠. 마리아는 피하지 않았어요. 부딪혔지. 그렇죠? 그래야지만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수족관이 있습니다. 이거는 일본에 있는 아주 큰 수족관인데요. 여러분, 이 수족관을 관리하려면 얼마나 힘이 들까요? 엄청 힘이 든다고 합니다. 수족관을 관리하는 것은. 저도 집에서 아주 조그마한 어항, 수족관이라고 <laughs> 말하기는 그런 조그마한 어항을 키워봤어요. 근데 보통 손이 많이 가는 것이 아니에요. 어디도 못 나가고 여행도 못 갑니다. 그런데 그런 물고기도 아니고 바다 물고기를 키우는 수족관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리고 그냥 바닷물만 여기다 담아놓는다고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질산 염 농도도 측정해야 되고요. 암모니아 양을 매일 철저히 측정해야 되고요. 그리고 일정하게 또 유지해줘야 됩니다. 보니까 비타민도 넣어줘야 된대요. 바이타민 저기다. 그리고 설파제라는 것도 넣고요. 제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항생제도 투입해야 돼요. 항생제. 그리고 바닥에 자갈이 있잖아요. 돌. 거기에서 효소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얼마나 나오는지 그것도 계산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수족관 하나를 관리하기 위해서, 운영하기 위해서 철저히 훈련받아서 이런 거 체크하고 배우고 이런 거 관리해주고 물도 관리해주고 먹을 것도 넣어주고 그러면서 저 수족관을 관리한다는 것이. 그런데 저기 있는 물고기들이 그러한 수족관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고마워할까요? 사람들이 이렇게 관리인들이 오면 아 고맙다 할까요? 아니, 물고기 보면은 가까이 가면요 자기를 도와주러 가는데도 조개 사이로 자갈 사이로 숨는다는 것입니다. 물고기는 나를 죽이는 줄 알죠. 도와주는 사람에게 두려움을 느끼고요. 왜냐하면 물고기 눈으로 볼 때 사람이 더 큰 존재잖아요. 자꾸 숨어요. 그렇죠? 자꾸 숨죠. 자기를 죽이는 줄 알고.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면은 우리는 자꾸 도망가요. 하나님이 한 걸음 오시려고 하는데 도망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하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도망가죠. 그러니까 여러분, 물고기에게 커뮤니케이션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뭐겠어요? 여러분, 인간의 우리 모습으로는 절대로 그들과 뭐예요? 교류할 수 없잖아요. 뭘 할 수 없죠. 할 수 없기 때문에 정말 내가 이 물고기를 사랑하고 도와주고 뭔가 살려야 된다라고 한다면 내가 생선이 되는 수밖에 없죠. 생선. 생선. 그래서 같은 모습의 생선이 돼서 그 생선들 사이에 들어가서 어떻게 돼요? 그 안타까운 이야기들. 그렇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어쨌든 뭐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생선이 돼야 돼요. 여러분, 인간의 자리에서는 안타까울 뿐이지 전달이 안 돼요. 생선이 되지 않으면. 안타까워. 근데 전달이 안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여러분 인간의 몸을 품고 이 땅에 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인간끼리도 그 사이에 들어가지 않으면 이해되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들어가라. 그리고 뭐예요? 부딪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까 다니엘 친구들 얘기했죠. 느부갓네살 왕이 만약 그냥 복음을 전해줬어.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믿으세요. 뭐 이렇게 복음을 전했으면 믿었겠어요? 그 느부갓네살이? 여러분, 다니엘과 친구, 그 다니엘 친구들이 불 속에 들어갔을 때에, 부딪혔을 때에, 세 명이 아닌 네 명이 막 결박이 풀리는 것을 그가 봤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과 같도다라면서 그들이 불 가운데 나왔을 때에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찬양했고 그때 뒤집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무리 설명해도 느부갓네살은 안 믿었어요. 근데 그들이 부딪히니까 불 속에 들어갔을 때에 그걸 보고 믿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무조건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부딪혀야 합니다. 부딪혀야 돼요. 그리고 이걸 마귀가 제일 싫어해요. 마귀는요, 우리가 여전히 교회 안에서 그냥 예배만 해. 그리고 이 안에서 구제해. 남들 도와주는 해. 평화롭게 그냥 지내. 그냥 너희들끼리만 있어. 이걸 굉장히 좋아하죠. 그러나 초대교회 때 제자들, disciple들이 어떻게 했어요? 복음을 내가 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부딪혔다라는 것입니다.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부딪히는 거예요. 우리의 입을 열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평화만 외쳐. 크리스마스 평화잖아. 카드의 뒷배경처럼만 살아 그냥. 여러분, 한 가지 말씀만 하고 마칠게요. 요한복음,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요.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은 이제 신약의 마지막 성경이죠. 여기 또 다른 성탄절이 나옵니다. 관점에 따라서 보는 게 다 틀린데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은요. 천사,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그 천사, 하늘에 존재했던 천사들이 본 성탄절이에요. 성탄절, 그렇죠?
근데 성탄절의 의미가 뭔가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요, 어떤 여자가 나와요. 그리고 아기를 낳습니다. 뭐 마리아겠죠, 그 여자는. 근데 거기에 보면 붉은 용이 나와요. 큰 붉은 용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마귀겠죠, 상징적으로. 근데 이 마귀가 이 아기를, 어, 여자가 태어났는데 그 아기를 막 삼키려고 난리를 칩니다. 용이. 막 삼키고 싶어가지고. 근데 알고 봤더니 이 아기가 누구였어요? 철장으로 만물을 다스리는 예수님이 태어난 거죠. 그래서 이 마귀가 그가 태어나고 자랐을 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입니다. 그리고 그 용이 이겼다라고 승리를 외쳐요. 아, 어디 까불고 있어. 내가 십자가에서 너 죽였지 하면서 그 용이 막 좋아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그 아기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는 거예요. 부활해가지고 큰 용, 옛뱀, 마귀라는 자가 내쫓겨버리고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더라. 이런 얘기가 이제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찬송하는 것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 인해서 이겼다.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않은 백성들을 통해서 이겼느니라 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겼느니라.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 인해서 이겼다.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않은 백성들을 통해서 이겼다. 그렇죠? 부딪혔다라는 거죠. 부딪혔다. 말씀으로 부딪혔다. 저는 성탄절의 영적인 또 다른 의미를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 봐야 한다고 봅니다. 여러분, 여기서의 특징이 뭐죠? 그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했던 일이 뭡니까? 세상에서 부딪혔다라는 거죠. 세상에 말씀대로, 말씀을 선택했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그때의 마귀가 세상에서 쫓겨가고 완전한 패배를 맛보게 됐다, 된다라는 것이 요한계시록 이제 십이 장에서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 다음 이번 주 이제 돌아오는 주일이 성탄절이죠. 여러분 성탄 메시지의 핵심 뭐예요? 부딪, 피하지 말고 부딪히라. 우리 마리아를 여러분 떠올렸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성탄절은 지금과 같지 않았어요. 마리아는 두려웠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도 좋은 것이 아니라 부담이 있었어요. 괴로웠어요. 힘들었어요. 그러나 그대로 부딪혔다라는 것이죠. 그럼 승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삶 속에서 매 순간마다 우리가 부딪혀서 이길 수 있는, 피하지 아니하고 부딪혀 이길 수 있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 또 사도 바울의 그 능력, 우리 삶 속에서 이 제자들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